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성민입니다. 비 오는 날 집안일 중에 제일 애매한 게 바로 빨래죠. 안 말릴 수도 없고 말린다고 해도 냄새 날까봐 걱정이고요. 괜히 꿉꿉한 기운에 옷에서 쉰내라도 나면 하루 종일 찜찜해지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습기 없이도 집에서 빨래 잘 말리는 방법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말리느냐입니다. 통풍 잘 되는 곳, 바람이 조금이라도 도는 자리를 골라야 합니다. 창문 앞이나 환기구 근처처럼 공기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곳이 좋고요. 공간이 좁으면 빨래 사이사이 간격을 넉넉히 두는 것도 중요해요. 다닥다닥 붙이면 잘 마르지도 않고 냄새도 더 잘 납니다. 빨래 널 때는 가능한 한 물기부터 최대한 빼주는 게 좋아요. 탈수는 두 번 돌리고 수건 같은 건 말리기 전에 손으로 한번 쫙 펴주면 훨씬 빨리 마릅니다. 선풍기 하나 틀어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되는데 바람이 골고루 퍼지게 회전 기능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. 바닥에 신문지나 숯을 같이 두면 습기 잡는 데도 효과가 있답니다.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빨래 특유의 쉰내잖아요. 그럴 땐 세탁할 때 식초를 한 스푼 넣어보세요. 세제 냄새랑 섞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오히려 냄새를 중화시켜주고요. 섬유유연제 대신 베이킹소다를 쓰는 분들도 계시죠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최대한 빠르게 마르게 하는 거예요. 반나절 이상 젖은 채로 있으면 아무리 세탁을 잘해도 냄새가 납니다. 비가 오면 빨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죠. 하지만 방법만 조금 바꾸면 냄새 없이 뽀송하게 기분 좋게 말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하나씩만 실천해 보셔도 훨씬 나아질 겁니다. 장마철 빨래 이제 걱정 말고 뽀송하게 보내세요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